여러분, 우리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누리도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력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모든 사람과 화평하지만 모든 사람과 친하게 지낼 수는 없어요. 예수님조차도 그것은 예수님에게도 사람들이 이렇게 대하지 않았죠. 예수님이 얼마나 많은 선한 일을 행하시고 사랑을 베풀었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을 따른 자도 있었지만 예수님 비방하고 욕하고 또 핍박하고 예수님을 거역하고 죽이려는 사람들도 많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아무리 선하게 살고 거룩하고 화평함을 쫓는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을 좋아하고 다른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 것을 우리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 우리를 따르고 따르지 않을, 따르, 따르지 않을지라도, 우리를 좋아하지 않을지라도 그걸 속상해하거나 그걸 힘들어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거는 모세, 바울도 하지 못했던 것이고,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조차도 많은 사람들이 따랐지만 많은 사람들이 따르지 않고 반대하고 거역하고 비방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오늘 본 말씀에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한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이 초대교회 제자들이 얼마나 여러분 놀라운 일들을 행했습니까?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또 구제하고 사랑을 쏟았어요. 하지만 이 제자들과 주의 백성들을 칭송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감히 상종하지 않는 제자들을 멀리하고 배척하고 핍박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날 때 우리를 상종하지 않은 사람도 생기고요, 칭송한 자들도 생긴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 역사, 기적과 병자 고침받고 귀신 떠나가고 구제하고 이랬을 때 우리를 다 칭송할 것 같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칭송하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와 상종하지 않은 사람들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길을 갈 때 칭송하며 따르는 자들이 생깁니다. 하지만 믿음 없는 자들, 세상과 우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우리를 더욱 멀리하는 것입니다. 참 신기하죠, 여러분? 하나님의 심, 하나님은 심판으로 위선자들을 가려내심으로 남은 자들은 더욱 단합하여 복음 전파에 힘을 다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어요. 여러분, 아나니아 삽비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위선자를 가려내셨어요. 이뿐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이런 심판과 하나님의 공의의 행하심을 통하여서 이런 벌할 자들을 벌하시고, 하지만 믿는 자들, 하나님을 따르고 사랑하는 자들은 더욱더 하나님을 따르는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을 기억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보아도 믿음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믿음 백성을 열심히 따른 자들이 있고 또 그렇게 더욱더 하나님과 믿음 백성들 따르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 믿음의 사람과 아닌 사람이 갈라지는가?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 믿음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가려집니다. 교회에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 편에 서고 교회 편에 서서 믿음의 사람 말한, 믿음의 말하는 사람도 있고 원망 불평하며 인간적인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얼마나 여러분 원망 불평하고 거역하고 하나님과 모세와 아론과 여호수아 갈렙을 따르지 않는 이런 결정적인 순간엔 더욱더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평상시에는 가려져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에게 위기와 어려움이 왔을 때 감사하는 사람이 있고 원망 펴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이게 옥석이 가려지듯이 진짜 믿음의 사람과 가짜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거는 뭐 개인에게도 또 가정에도 공동체에도 이렇게 고난과 어려움이 왔을 때 이게 정말 진짜 가짜가 완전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 일제시대에도 여러분, 많은 여러분 사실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목회자들도 예수님 배반한 사람들 많이 있었어요. 성도들도 말할 것도 없고요. 진짜 이 진짜 고난이 왔을 때 정말 위기와 환난이 오고 내 생명에 위협이 왔을 때 그때 완전히 갈라지는 거예요. 진짜가 드러나고 가짜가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교회 편에 서는 사람과 인간적 사람 편에 서는 사람으로 갈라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또 이것에 의해서 그들의 운명이 결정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금송아지 섬길 때도 마찬가지죠. 레위인들은 하나님 편에, 모세 편에 섰습니다. 자기 형제들을 칼로 말씀에 따라서 또 죽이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 이 명령 앞에 누가 이렇게 순종하겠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 레위인들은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렇게 헌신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높이셔서 귀하게 쓰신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금송아지를 섬겼죠. 오늘날의 맘몬신 물질을 뜻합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보다는 금송아지, 이런 맘몬신을 섬긴 사람들이, 그런 교인들이 훨씬 더 많은 거예요. 여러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과 교회 편에 선 사람들의 운명과 그들 자녀들의 운명을 보게 되고, 또 그들은 정말 하나님께 축복하시고 정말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쓰신 걸 보게 됩니다. 하지만 사람 편에 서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믿음 없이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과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들의 운명과 그들의 자녀들의 운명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들 결국은 좋지 않게 되는 거예요. 예.
롯과 롯의 가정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처음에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쫓았어요. 믿음의 아브라함과 함께 예배드렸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을 멀리하는 순간 그들은 세상 길을 가고 예배를 멀리하고 세상 소돔과 고모라의 세상의 것들을 더 사랑하게 되었죠. 그 결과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하나님 편에 서고 믿음의 사람 편에 서고 교회 편에서 믿음을 굳건히 지키며 믿음으로 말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편에 서 있는가? 위기가 와봐야지 알아요. 고난과 환난이 와봐야지 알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정말 하나님 편에, 말씀 편에 선 사람이 되십시오. 여호수아 갈렙처럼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믿음의 길을 가십시오. 그래서 후세대들을 살리고 많은 영혼들을 살린 자가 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길을 갈 때 우리를 따르는 사람이 있고 따르지 않는 사람이 있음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을 봐도 정말 예수님을 따른 자들이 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핍박하고 거역하며 예수님을 멀리했는지 그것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며 믿음으로 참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아, 우리는 언제나 믿음의 사람 편에 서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편에 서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함을 통하여 우리 후세대들과 수만 영혼들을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